안녕하세요, 고동혁 프로입니다. 오늘은 훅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훅이 나시는 분들은 가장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클럽 페이스가 닫히고 있는지, 그거를 먼저 신경을 쓰셔야 돼요. 클럽 페이스가 테이크백을 할 때부터 닫히고 있는지, 아니면 테이크백을 올라가면서는 잘 돼 있는데 내려오면서 닫히고 있는지, 이 클럽 페이스를 먼저 신경 쓰는 게 첫 번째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내 스윙의 궤도가 안에서 밖으로 가고 있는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체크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연습 방법이 되냐면, 내가 첫 번째, 내가 테이크백을 했을 때 이 클럽 페이스의 모양이 이렇게 땅바닥 쪽을 보고 있다면 클럽이 매우 닫혀 있는 거예요. 이 기준은 저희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이 척추각을 기준으로 딱 이 페이스가 저의 척추각과 맞다면 페이스가 스퀘어로 있는 거고, 이 척추각보다 좀 더 아래를 보고 있다면 닫혀 있는 거, 척추각보다 열려 있다면 헤드가 오픈이 돼 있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이크백에서 내가 첫 번째로 먼저 점검을 하고, 여기서는 문제가 없다, 잘 되어 있다고 하면 이제 백스윙을 top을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내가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돌려서 바닥을 보고 있진 않은지를 체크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클럽 페이스가 닫히고 열리는 기준은 내 허리의 각도가 기준이 될 거고요. 이걸 기준으로 해서 땅바닥을 보고 있다면 훅이 나시는 분들한테는 이걸 가장 고치셔야 되는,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거는 클럽 페이스가 척추각하고 똑같이 돼 있는지, 그거보다 아래를 보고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하시고, 두 번째는 그렇게 돼 있다면 내가 이 헤드 페이스를 테이크백과 내려오는 순간에 여기서 척추각을 보게끔 이 손을 바깥쪽으로 좀 돌려주시면, 닫혀있는 헤드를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좀 돌려주시면 훅을 예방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클럽 패스인데요. 클럽이 다니는 길이 안쪽에서 바깥으로 가는지 바깥에서 안쪽으로 오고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훅이 나는데 우측으로 갔다가 공이 들어오는 훅성 구질이 나온다면 안에서 밖으로 스윙을 하고 계실 확률이 높고, 내가 만약에 출발부터 똑바로 가거나 왼쪽으로 당겨지는 공이 나온다면 밖에서 안으로 스윙하고 계실 확률이 높아요. 근데 저희가 원하는 스윙은 안에서 밖으로 가거나 밖에서 안으로 오는 게 아니라 안에서 공 쪽으로 향하고 공에서 또 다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자, 천천히 해보면 안쪽에서 공 쪽으로 헤드가 향하고 공에서 또 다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 듯한 이런 스윙 궤도를 가지는 게 가장 스트레이트로 공을 보내기에 좋은 궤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연습을 하실 때 만약에 내가 앞에서 안으로, 앞에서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한다면 백스윙을 한 다음 여기서 내 팔꿈치를 안쪽으로 집어 넣어주면서 스윙을 해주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뒤로 떨어지면서 안에서 공을 타격할 수 있고요. 반대로 내가 너무 안에서 밖으로 밀어치는 스윙을 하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오히려 팔꿈치를 너무 이렇게 집어넣어 주지 마시고, 앞에서 봤을 때 이 팔꿈치를 너무 집어넣어 주지 마시고 오히려 팔꿈치와 내 몸의 거리를 더 두면서 스윙을 내려오시면 너무 안에서 들어오는 느낌이 아니라 정상적인 궤도를 찾아서 들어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헤드 페이스와 클럽 패스 두 가지인데, 클럽 패스를 교정하는 방법은 인아웃의 사람인 경우에는 내가 내려올 때 이 팔꿈치와 몸의 간격을 넓혀서 스윙을 하면 너무 안에서 들어오던 클럽을 똑바로 들어오게 할 수가 있고, 내가 너무 밖에서 안으로 스윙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이 팔꿈치를 내 몸에 더 붙여 넣으면서 공을 타격을 하게 되면 저희가 좀 더 안쪽에서 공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클럽 페이스와 클럽 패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두 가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훅이 나시는 분들은 내가 왜 훅이 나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조금 더 쉽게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에는 저희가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은 연습 방법하고 그리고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 이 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